안녕하세요, 피에스입니다. 오늘은 십사 점 칠 패치 PS표 티어리스트를 확인해볼 시간입니다. 에메랄드 이상 구간의 데이터에 기반하여 챔피언의 tier를 나눕니다. 챔피언 tier 선정의 기준은 챔피언의 pick률, 승률, ban률, 천상계에서의 지표, 카운터를 맞는 정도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세웁니다. pick률 영 점 오 퍼센트를 넘겨야 tier list 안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top부터 확인해보겠습니다. 제가 tier list를 제작해오면서 top에 가장 많은 챔피언 가짓수가 잡힌 패치 버전인 것 같습니다. 쓸 수 있는 챔피언들이 정말 많네요. 일 tier에는 총 여섯 명의 챔피언이 들어오게 되었는데 이중 다리우스에게 오피마크 달아주겠습니다. 일 tier new face를 짚어볼까요? 먼저 올라프입니다. 올라프는 이번 패치 내용만 놓고 보면 top 올라프 입장에선 손해인 내용들이 분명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만 놓고 보면 지표가 꽤 올라오게 되었죠. 패치 직후에도 지표가 급격하게 올라와서 값이 튀었나 했었는데 지금까지도 그 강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pick률 이 점 육 퍼센트, 승률 오십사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떡상의 이유 중 큰 요인으로는 top 스카너 상대 성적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스카너를 상대로 사백 게임 가까이 붙어서 무려 육십 퍼센트의 상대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top 스카너가 pick률 십 퍼센트를 넘길 정도로 핫한 pick이기 때문에 top 올라프가 덩달아 꿀챔프가 되었다 볼 수 있겠습니다. 딱 생각을 해봐도 메커니즘상 카운터 역할이 가능해 보이죠. top 올라프 처음 해보려 하신다면 발분, 가라, 스테락이 가장 무난한 선택이겠습니다. top 스카너도 짚어봐야겠죠. 정글 스카너는 머릿속에서 지우시고요. 이제부터 스카너는 top champ입니다. 그렇게 보면 신champ임을 감안했을 때 일 tier라 매겨도 상관없을 듯 합니다. pick률 십 점 사 퍼센트, 승률 사십팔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을 기준으로는 pick률이 십사 퍼센트에 가까워졌고 ban률은 사십사 퍼센트, 승률은 오십 퍼센트를 넘기기 시작했는데요. 앞에서도 이야기 드렸듯 올라프를 ban하고 들어가는 게 좋겠습니다. 나중에 스카너 공략 영상을 따로 또 준비하겠지만 지표상 특이점을 하나 공유드리자면 스킬 마스터 순서 쪽입니다. 보통 Q에 주력기를 놓기 마련이라 Q 선마가 초반엔 떠오를 수밖에 없는데요. 실제로 Q를 찍을수록 cool time이 크게 줄어들고 데미지도 많이 올라가서 Q 마스터 쪽으로 손이 가게 됩니다. 하지만 지표상으로는 W를 먼저 마스터하는 것이 훨씬 좋은 지표를 보여주고 있죠. 이는 유성을 사용하는 build에 W가 특히나 활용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W에 둔화가 붙어있고 shield도 챙겨주는 데다가 마스터시 cool time이 육 초가 되어 본인은 shield로 데미지를 흘리고 유성까지 활용해 이기적인 딜교를 하는 것이 꽤 까다롭습니다. 범위가 생각보다 넓기도 하고요. Q스킬이 직관적으로도 좀 더 강하지만 minion에 막히는 투사체 판정인지라 W 선마 쪽으로 좀 더 연구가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십일 렙까지 스킬 마스터 정보를 보시면 일단 전체적으로 W 선마를 하는 build들의 승률이 높은 게 보이실 겁니다. 일부는 W를 삼 렙까지만 찍고 Q 선마를 하려는 움직임도 보였지만 지표가 그리 좋진 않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더 자세한 분석은 차후 한 번 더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tier에선 카밀과 요네의 상승세 정도만 추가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카밀은 pick률 사 퍼센트, 승률 오십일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고요. 요네는 pick률 팔 점 칠 퍼센트, 승률 사십구 퍼센트를 찍고 있습니다. 꿀챔프는 다리우스, 올라프, 문도입니다.
리신에게 오피마크 달아주겠습니다. 정말 꾸준하네요. 정글 쪽은 크게 달라진 점이 없습니다. 볼베 정글이 너프를 먹고 이 tier로 내려갔다는 점, 탈리아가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 정도가 있는데요. 그러고 보니 이 tier에 마이가 굉장히 오랜만에 얼굴을 들이밀었습니다. pick률 오 퍼센트, 승률 오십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죠. 대신 간당간당한 상태이긴 합니다. 당장에 이번 패치 사일 정글 buff나 스카너 리메이크 때문에 이 둘의 pick률이 꽤 올라왔는데 이걸 정말 맛있게 잡아먹고 지표를 쭉 끌어올렸거든요. 만약 사일 정글과 스카너 정글의 pick률이 내려간다면 마이도 살짝 지표가 내려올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몇 가지 mid 파트너와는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데 예를 들면 트페 마이 조합의 경우 듀오 승률 오십칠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난전에 굉장히 강하고 마이가 적을 끊어내는데 좋은 조합이기 때문인 것으로 보이죠. 그 외에 최근 mid에서 상승세를 기록하던 흐웨이와도 좋은 시너지를 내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듀오 승률 오십사 점 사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카직스도 지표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특히 아리 카직스 조합의 경우 듀오 승률 오십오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할 정도로 고시너지를 보여주고 있죠. 카직스 단독 지표로도 pick률 오 점 칠 퍼센트, 승률 오십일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대회에서 자주 등장하는 바이나 잭스 정글도 pick률이 꽤 올라왔는데요. 바이는 pick률 칠 점 오 퍼센트, 승률 사십구 점 삼 퍼센트, 잭스는 pick률 사 퍼센트, 승률 오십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난히 사용할 수 있는 성적이긴 한데 대회에서 봤던 것만큼 우리가 잘 쓰기는 쉽지 않은 pick들입니다. 물론 이들도 아리와 함께라면 성적이 쭉쭉 올라갑니다. 아리가 치트키네요. 꿀챔프는 카서스, 렉사이, 탈리아, 카직스입니다. 아리에게 오피마크 두 장 달아주겠습니다. pick률 십칠 점 육 퍼센트, 승률 오십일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살짝 맛을 보았지만 어떤 정글 champ와 붙여놔도 성적을 끌어올려줄 수 있는 그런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ban률은 이십칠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되는 tier 올리기 절호의 기회 놓치시면 안 되겠습니다. 탈리아의 tier도 정말 많이 올라왔죠. pick률 육 점 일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글과 mid에서 모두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어 nerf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아우솔도 어느새 일 tier 합류에 성공합니다. pick률 오 점 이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죠. 극초반에 약점을 가진 왕귀형 챔피언은 솔랭에서 평균 승률이 높게 나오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오십이 퍼센트를 훌쩍 넘기고 있거든요. 아우솔도 꿀냄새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일 tier에 들어가 있는 챔피언들은 정말 성능이 좋은 상태이니 쓸 각이 보이신다면 적극 활용하셔야겠습니다. 챔피언 성능으로 이긴다는 말이 체감되실 겁니다. 이 tier를 보시면 여기서도 요네가 상승세를 기록하였습니다. pick률 십 점 사 퍼센트, 승률 사십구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며 열여덟 계단 순위가 상승하였죠. 라이엇이 신경 써주고 있는 다이애나와 갈리오 모두 살짝의 상승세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다이애나는 천상계에서 난입 다이애나가 연일 활약하자 그 영향이 아래로 퍼져나가고 있는 상태인데요. pick률 사 점 팔 퍼센트, 승률 오십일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mid 갈리오는 pick률 이 점 이 퍼센트, 승률 오십일 퍼센트로 buff에 힘입어 성능 회복에 성공하였는데 관심 자체는 많이 못 받고 있습니다. 아리에게 벌집마크, 탈리아와 아크샨, 아우솔에게 꿀벌 달아주고 bottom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징크스에게 오피마크 달아주고 시작하겠습니다. 이쪽은 스태틱 가격 인상이 가장 큰 영향을 주었죠. 스태틱의 체급발로 연명하던 아슬아슬한 챔피언들은 tier가 꽤 내려갔고요. 자체 체급이 어느 정도 나오는 챔피언들은 본인의 위치를 지켜냈습니다. 징크스는 스태틱이 거의 메인이었으나 이번 패치엔 크라켄에게 일 코어 자리를 내주고 있고 지표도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제리는 스태틱 의존도가 매우 높은 챔프이기 때문에 build를 갈아탈 수가 없었죠. 이 때문에 살짝 지표가 내려오긴 했지만 그래도 pick률 이십삼 점 이 퍼센트, 승률 사십구 점 육 퍼센트로 제리치고 매우 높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태틱의 value가 내려가니 상대적으로 스태틱을 안 가던 원딜들은 대거 지표가 올라갔습니다. 칼리스타나 드레이븐은 이전에 한번 짚어드린 적이 있었고 이즈리얼마저 성적이 올라갔네요. pick률 십오 점 육 퍼센트, 승률 사십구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buff를 받았던 스몰더는 일단 사 tier에 위치시켜 두겠습니다. 분명 보시면 패치 이후 계단형으로 승률과 pick률이 올라왔거든요. 하지만 아직 대부분의 유저들에게 추천할 수 있는 상태는 아니라 생각합니다. 게임이 정말 후반까지 자주 가는 부실골프 구간에서는 승률을 오십 퍼센트도 넘기면서 이 tier급 평가를 내릴 수도 있겠는데 상위 구간에서는 초반 단점이 아직도 너무나 명확하네요. 쓸 수는 있겠지만 성적 책임은 못 지는 champ입니다. 스몰더가 십 퍼센트 pick률을 기록할 정도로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를 상대로 애쉬, 징크스, 제리만 뽑아도 점수 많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꿀챔프는 징크스, 애쉬, 트위치입니다. 징크스에게는 벌집 마크 달아주겠습니다. 이 년 전, 삼 년 전에는 한국 bottom 서포트 일 tier를 항상 먹는 챔피언들을 모아놓고 노블레스파라 불렀었습니다. 노틸, 블츠, 레오나, 쓰레쉬, 파이크 다섯 명을 일컫는 것이었죠. 근데 또 이 녀석들이네요. 한 명 바뀐 걸 감안한다면 노블라스파가 되겠습니다. 블리츠와 파이크에게 오피마크 달아주겠습니다. 한국서 솔랭에서 util포시 일 tier에 올라오는 게 정말 힘든 일입니다. 만약 솔랭 일 tier를 기록할 정도로 util포 value가 올라온다? 대회에선 허다하게 util포만 나오겠네요. 근데 사실 지금 패치 버전 기준으로 마스터 이상으로 올라가도요, 노틸, 라칸, 쓰레쉬, 블츠 순으로 가장 pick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나마 util포 중에선 룰루가 많이 pick되는데 pick률 십 점 구 퍼센트, 승률 사십칠 점 오 퍼센트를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 찍고 있어서요, 좋은 점수를 주기가 어렵네요. 그러면 과거 노블레스파의 레오나는 어디 갔느냐? 얘도 사실 성적이 좋습니다. pick률 오 점 칠 퍼센트, 승률 오십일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죠. 특히 처음 서포트 입문하시는 분이나 하위 tier 유저분들에게는 레오나 지금 추천드리기 너무 좋은 상태입니다. 부실골프 구간에선 pick률 칠 점 칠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으니 일 tier급이라 봐도 되겠네요. 특히 딜포터들이 이번 패치 아이템 nerf로 치명상을 입었기 때문에 더더욱 그래포들이나 레오나 같은 champ들이 활약하기가 좋아졌습니다. 그렇게 수동적인 브라움마저 pick률 사 점 삼 퍼센트, 승률 오십삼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며 쭉 순위를 끌어올렸거든요. 딜과 관련된 서포템들 nerf가 정말 치명적이었구나, 전체적인 그림이 이제는 보이실 겁니다. 그 와중에 나미는 정말 지표 많이 끌어올렸네요. pick률 오 점 칠 퍼센트, 승률 오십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util포의 희망이 되어주고 있네요. 블리츠와 파이크, 라칸에게 벌집 마크를, 그리고 쓰레쉬, 브라움, 레오나, 알리, 나미, 세라핀에게 꿀벌 달아주겠습니다. 세라핀은 pick률 이 점 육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서폿 라인은 꿀벌이 많이 날아든 지 꽤 되었습니다.
오늘은 십사 점 칠 패치 PS표 티어리스트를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